Hello, Jackie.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잭입니다.
프로님 한 주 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뭐 저야 매일 라운딩하면서 선수들하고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재키의 구독자분들이 찾아주셔서
<laughs> 15야드 전까지 chipping을 배워서 제가 실전에 응용을 했는데 파세이브 확률이 확실하게 늘어났습니다.
파세이브가 좋아지면 그다음에 second shot이 좋아져. 공격적으로 치게 되는 거지. 안 올라가든 올라가든 공격적으로 치니까.
하나 제가 진짜 문제가 15야드까지는 오케이예요. 20, 30 요 사이에 떡잔디인가 뭐 그런 30부터는 내려오는 힘으로 치기에는 좀 부족해요.
아, 잔디가 좀 억세죠. 부드러운 힘으로 바꿔야 된다. 코킹을 해서 하는 어프로치로 이제 바뀌는 거지. 칩 샷은 강한 손목이라고 그러면 20, 25, 30은 코킹을 하는 거지. 코킹이 딱 시작되는 범위에서부터 정확성은 떨어지는데 내용이 바뀌는 거예요. 캐리거리가 이제 길어지면서 그린 이제 홀컵 근처에 딱 떨어져서 런이 3m에서 한 5m 정도. 타나는 페어웨이가 그래도 단단한 편인데 그저께 선수들하고 윈저파크 한번 갔어요. 거기는 이제 그린이 백스핀 양이 많아요. 소프트해서 그린 주위에 옆에 테두리가 또 부드러워서 클럽이 자꾸 박히니까 contact이 되게 중요하니까 그거를 오늘 한번 재키하고 한번 또 해봐야죠. 너무 편하게 그러면 얘는 한 40cm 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근데 내가 딱 걸음을 걸을 때 뒤꿈치가 딱 떨어지면 줄자로 재보면 70cm 정도 되더라고요. 그 기준을 그냥 한 걸음 한 걸음으로 따진 거지 70cm가 7m 이렇게 계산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여자든 남자든 뒤꿈치가 떨어질 때 15이면 15발을 치는 훈련을 하는 거지. 15m에 했는데 안 돼요 그러면 당연히 15m가 걸음으로 따지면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거니까 이만큼 되는 거지.
맞아요. <coughs> 다리 찢어질 정도.
너무 불편하니까 딱 걸어서 그래서 한번 이렇게 걷고 다시 또 반대로 갈 때도 걸어보면은 비율이 어느 정도 이제 나오는 거지.
떨어지는 게 한 걸음 한 걸음.
이 상태에서 코킹으로 이렇게 꺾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손등이 점점 앞에를 봐서 이렇게 꺾여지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대로 엎어서 꺾는 게 아니라 뺐지만 위로. 그래서 이 상태. 그래서 코킹 헤드가 비율에 맞게 이렇게 열려 들어가니까 손바닥이 이렇게 앞을 보게 되는 거지.
그 이후에는 이제 옆으로 좀 쑥 들어가겠는데?
아니, 그 상태에서 뒤로 도는 게 아니라 그대로 올라가야 돼.
아, 위로.
칩 샷은 손바닥이 목표를 봤으면 이제 어프로치로 가고 피치샷 이제 큰 샷으로 가면 손바닥은 이렇게 앞을 보는 거지. 앞에. 그래서 이제 코킹 여기서 딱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립이 내가 치려고 하는 목표 방향을 딱 보는 거야. Takeaway 할 때 안쪽으로 빠지냐 바깥쪽으로 빠지냐 기준을 둔 거라고. 똑바로 그대로 요 각도랑 얘랑 다 맞는 거야. 아니 뒤로 빠졌어. 그러면 열어치고 바깥쪽으로 빠졌어. 당겨치고. 15 해야 돼요. 제가 가볼게요.
야.
15. 속도가 중간에 어딘가에서 바뀌는 게 아니라 그냥 또 똑같이 얘도 내가 공을 놔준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스윙, 스윙. 하나, 둘, 하나, 둘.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지. 하나, 둘인데 얘는 거리가 칩 샷은 강한 힘으로 그걸 통제할 수 있었는데 부드러운 스윙으로 하니까 딱 공을 부딪힐 때 약간의 저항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때 속도가 좀 빨라야 된다는 얘기지. 칠 때 빠르라는 얘기가 아니라 치면서 좀 더 속도를 내주면 공을 부딪히는 임팩트 순간에 감속하니까 팔로우에서 조금 빨라지면 원래 속도로 유지가 되니까 체중 싣고 이때 머리 뒤에 아니고 왼쪽. 자, 체크. 스윙 체크. 이때 백스윙 천천히 천천히 쭉. 그리고 자세 유지. 방향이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건 왼손을 더 강했냐 오른손이 더 강했냐 왼 양손이 비율이 딱 맞았냐 그 차이로 방향을 잡는 거죠. 손을 쓰는 게 좋아지면 손을 약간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조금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자, 천천히 돌려서 왼쪽으로. 그러면은 저 봐요. 이게 런도 있고 조금 더 굴러가서 여기도 훅라이긴 한데 내가 조금 더 굴러가는 양을 확보하고 싶으면 오른손을 조금 더 쓰고 응용인 거지.
야.
헤드가 가는 걸 늦추고 아까는 헤드가 빨리, 이번에는 약간 오른쪽에 가서 쓸 것 같아요. 자, 들고 손 먼저. 오, 이게 들어가?
야.
이렇게 또 얘기하면서 하면 또 잘 돼요. 저 공과 공 사이를 한번 넣는다 생각하고 양손의 비율을 똑같이 천천히 비율을 똑같이.
와.
아, 공 사이를 안 갔지만 그래도 또 쉽게 팔 수 있는 위치에 응.
기가 막히다. 프로님, 이거 셋업이 칩이랑 똑같은데 코킹 되는 것만 달라요?
칩샷의 볼 위치는 아니고 약간 좀 중간으로 와요.
네.
중간이지만 여기서 내가 체중을 왼쪽으로 할 거니까 그냥 pitch and run의 위치 같은. 얘는 거기까지는 칩 샷. 자, 여기까지는 칩 샷이지만 손등 잘 보면 헤드도 돌고 손도 돌고. 자, 요렇게 해서 딱 여기까지 맞춰진 거지.
요게 타겟.
아, 그 상태에서 그대로 끌고 내려오면 다시 한번 헤드가 타겟을 보는 거지. 너무 왼쪽으로 당기는 샷들을 많이 하는 거야. 깎아야 스핀량이 많아졌는데 클럽 성능이 너무 좋아져서 그렇게 내가 깎으려고 하지 않아도 스핀량이 많이 생긴다. 약간 이런 느낌? 딱 재키 얼굴에다가 밀어진다. 내가 이제 선수들한테도 느낌을 느끼려고 그러면 사과가 있어. 사과. 사과를 여기다 딱 꽂아놨어. 딱 했을 때 사과가 일로 팍 앞으로 나가야 목표 방향을 하는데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 사과는 목표 방향으로 안 갈 거야.
아, 우리 옛날 스윙기 그거 왔다 갔다 그러고.
그렇지? 공이 여기서 탁 움직이는 거, 그게 그런 원리지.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 방향을 잘 맞추는 걸 못할 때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클럽을 실제 던져봐야 돼. 이거 뭐 공 던지라는 거는 많이 하지, 공. 근데 나는 실제 그냥 클럽을 던지라고 그래. 그린에 던지면 안 되니까 3m나 5m 앞에 던져볼게요. 자, 스윙 툭.
그럼 난 목표 방향으로 가는데 이거를 시키면 사람들이 마지막까지 잡고 있어서 어디로 가냐면 스윙 이렇게 왼쪽으로.
아.
이렇게 여기 연습하러 오셨던 분이 던져봐요 그랬더니 9번으로 해서 회전대 던졌어. <laughs> 빠져갖고 그 벙커 고르게로 간신히 건졌다니까. 신땡땡 회원님입니다.
신땡땡 회원님.
<laughs> 다 왼쪽에다가 던지게 돼요. 내가 목표 방향에 던지는 게 아니라 치면서 계속 손을 잡고 있으니까 그럼 여기다가 놓게 되죠. 그러니까 임팩트에서 딱 놓는 순간 앞으로 날아가는 거야. 돌다가 여기서 던지면 일로 날아가니까 그 원심력을 이용해서 이쪽에서 던져야 돌면서 날아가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앞에 던지려고 하면 사실 이쪽으로 가니까 약간 오른쪽으로 던져줘야 타이밍이 그게 맞는다는 거야.
아.
얘는 지금 잘 떠 있단 말이에요. 공이 잘 떠 있어. 그러니까 클럽을 이게 대보면 상단 부분에 맞을 확률이 높다는 거지. 왜냐면 딱 눌러치니까 대보고 높아. 아, 그러면은 내가 클럽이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클럽을 그립을 요 정도 짧게 잡아요. 밑으로 들어가는 걸 막아준 거야. 깊이 들어가니까 내가 올려 잡아서 이 상태. 그러면은 요걸 치면 공 맞는 소리가 딱.
아. 아, 임팩트 때 짧아지네요.
그렇지, 공만 맞지. 저는 계속 반복 훈련을 많이 해서 내가 허리까지 드는 게 지금 58도, 60도는 이게 딱 15발이 된 거예요. 54는 과연 몇을 갈까? 하나로 많이 연습하면 되지 않나? 그랬는데 이제 저 가르치는 그 이제 뉴질랜드 코치님은 클럽을 다양하게 쳐서 그걸 기억만 하면 되니까. 그럼 54로 똑같이 쳐봐. 54로 똑같은 스윙 크기로 쳤는데 20발 가는 거예요. 20발. 그럼 저 노란 거에 똑같은 스윙 크기로 치면
야, 진짜 같은데.
똑같이 했는데 얘는 20이 가네. 계속 반복해서 체크해 놓으면 20의 기회가 왔을 때 54로 할 거냐 58로 할 거냐 이 결정만 하면 되는 거지. 58로 20발을 친다 그러면 조금 더 들어야 될 거라. 스윙 크기를 조금 더 크게 들어서 20을 맞추는 거지. 크게
음.
스윙 크기를 크게 해서 58도로 공을 제어해 갖고 20을 칠 거냐, 54도로 똑같은 크기로 해서 15발 가는 걸 20발로 바꿀 거냐. 웨지 두 개 가져와서 걸음 딱 쳐서 20이다. 그럼 이제 판단하는 거야. 클럽의 다양함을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지금은 이제 백스윙이 이제 체크가 됐잖아. 내가 이제 요렇게 가면 팔로우가 이제 체크되지. 그럼 얘 건들 거 아니야. 똑같이 스윙을 했는데 손이 닿지 않는 범위 내에 요거랑 내 샤프트랑 거의 같은 각도로 돼 있을 거예요. 손이 가, 안쪽으로 가, 돌려, 열어. 그러면은 다 부딪힐 거라고. 그래서 똑바로 지나가서 겹친 다음에 팔로우.
임팩트 때 손의 위치가 어딘가요?
임팩트는 딱 왔을 때 손이 먼저 가면 칩 샷이니까 이 어프로치는 딱 코킹을 오른쪽 다리 이쪽 주름선에서 여기서부터 약간 풀러져서 간다. 드라이버는 풀러지면서 up blow로 맞는 거지만 웨지는 내려오다가 여기서 컨택 이렇게 딱 떠 올려지는 건데 실제는 떠 올리는 건 아니고 down blow 쳤지만 그 다음에 떠 올려지는 거지.
아, 음,
맞는 순간까지는 down blow. 근데 이렇게 down blow라 그러면 너무 찍어 치니까 기준을 요 다리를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풀러지면 비율이 이렇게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 두 손으로 했을 때 여기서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얘는 풀러져서 가는 거예요.
아,
쭉 여기에서 지나가서 이렇게.
음,
제일 중요한 건 백스윙의 속도. 얘가 빠르면 무조건 미스샷이니까 천천히 그대로 올려줘.
음,
하나, 둘. 백스윙 크기 앞쪽. 자, 하나, 둘. 똑같은 크기. 근데 이제 어프로치는 약간 좀 자연스러워야 되니까 앞쪽을 스무스하게 멈춰주는 거지.
음,
앞쪽은 조금 더 크게.
음,
자, 백스윙 크기.
음,
백스윙보다는 팔로우를 좀 더 크게 해준 거지. 아마추어 분들이 헤드업 하지만 이게 너무 안 봐.
음,
어느 정도 봐줘야 밸런스가 맞는 거니까 너무 안 보는 것도 안 좋다. 자연스럽게 봐주면 내 몸의 회전을 편하게 해주는 거야.
음.
몸의 회전을 조금은 해줘야 되는 거야.
어프로치 할 때는 치고 나서 가슴을 타겟으로 보내라, 이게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지, 맞지. 그러니까 이게 샷을 버티면 강한 힘, 로테이션 이게 추가가 되는데 어프로치는 공을 안 가게 해야 되는 거니까 치면서 봐서.
같이 가지고, 예.
그렇지. 만약에 안 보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돌아가 버리니까 오, 런이 너무 많아서 내 공이 너무 많이 도망가.
아, 완전 훌라당.
딱 치면서 보는 거지. 스윙 보면 가지 마.
어,
기준을 두지. 5m 가면 그냥 어프로치 하는 거고 3m 하나 하면 이제 잘한다. 2m에 세우면 이제 완전히 잘하게 되는 어프로치가 되는 거야. 공이 딱 떨어져서 3야드 안에 공이 서야 된다.
음,
홀컵을 3야드 중간에 놓고 앞에 떨어뜨려서 들어가든가 뒤에 가서 퍼팅하든가.
음.
그럼 앞에냐 뒤에냐.
3야드 안에 세우는 게 탄도 높게 띄우는 건가요? 아니면 뭐 부드러움?
부드러움, 부드러움, 부드러움 속에 그런 거 있잖아. 부드러운 걸로 탁 치면 회초리처럼 찰랑찰랑찰랑 거리잖아. 그것처럼 여기서 부드럽게 치지만 빠름, 부드럽지만 스피드.
야, 어렵다.
그러니까 여기서 천천히 빠르게가 맞고 천천히는 진짜 천천히잖아.
부드러운데 빠른.
그러니까 천천히 했지만 빠르게,
저는 이거 부드럽게 하라 그래가지고 이쪽이 그냥 이렇게 다 같이 다 느리거든요.
부드럽게. 아, 늘어지게. 그러면 안 돼. 여기서 이 잔디 맞는 소리를 한번 들어봐.
아, 세다.
요거랑 천천히.
소리가 완전히 틀리지.
저 요렇게 실제로 쳤는데.
이러면 안 돼. <laughs> 이러면 약간 애기가 힘없이 치는 베이비 샷 그런 것도 응용을 할 수 있지. 요 공이 지금 홀컵이야. 힘없이 치는 거지. 그냥 들고 툭. 오우씨, 맞았어. <laughs> 부드러운 거를 써먹을 때가 있다. 요게 홀컵인데 내가 여기서 아 이거 bumping run 하기도 그렇고 이럴 때는 속도를 늦춰주는 거지. 많이 들고 툭.
아, 이럴 때만 쓰는 거구나.
이러면 공이 떨어져서 아주 슬로우로 가니까. 우리는 지금 칩 샷의 연속으로 둘 하나 둘 하는 것처럼 얘도 코킹 하나, 코킹 둘, 하나 둘, 하나 둘.
얘 확실히 세다, 임팩이.
그래야 스핀을 걸게 되니까.
세다.
너무 밑으로 들어가면 스핀량은 많은데 위로 떠서 안 가니까 어프로치는 그래도 조금 밀어줘야 되는 거죠. 공을 밀어서 앞에 방향으로 직진 방향으로 가게 해줘야 돼요. 옆면보다는 좀 밑에가 맞는 거예요. 얘는 칩 샷이라 그러면 어프로치는 여기에서 여기 사이, 요 사이를 때린다고 생각해.
아, 위로.
발사각이 여기서 높은 거지. 그래서 이제 어프로치 연습하면 선수들한테 내가 친 공을 잡으라고 항상 보여주잖아요. 밑에를 친 게 되는 거야. 내가 친 걸 잡으면 홀컵 근처까지 가도 공이 쓸 거라고. 자, 밑으로 넣을 거야. 다 밑으로. 밑으로 넣으면 저렇게 떨어져서 이 야드도 안 가잖아. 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 내가 친 걸 내가 잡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잡으면 이건 밑으로 떨어진 거예요. 공을 가지고 놀다 보면 느낌이 오는 거지. 이것처럼. 그래서 밑에를 쳐서 아 스핀량이 돼. 이렇게 하다가 그럼 공이 이렇게 쫙 돌아서 떨어지는데 옆에를 치면 얘는 앞으로 가잖아. 밑에를 치는 훈련하는 거지. 밑에. 근데 우리는 지금은 밑에보다 옆에를 치는 어프로치.
약해요.
여기에서 철푸덕 하는 게 너무 느슨하면 철푸덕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있다가 너무 느슨하면
아,
이런 타이트한 라이에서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하는 건 아까 내가 잔디를 치는 소리 들었잖아요. 이런 거. 근데 아, 여기 너무 타이트하니까 찍다가 보니까 여기서 아이씨 요렇게.
헐리우드 배우세요, 거의.
<laughs>
<laughs> 지금 제가 좀 어려운 게 지나가는 힘이.
그러니까 지금 그게 up down이 생겨서 왼손이 끌고 가다가 오른손을 던지자. 자, 왼손 끌고 가다가 그렇지, 내려와서 던져. 내려와서 던져. 그러니까 양손에 쓰는 범위가 내려올 때까지는 왼손 같아. 그리고 밀면서는 오른손이라고. 자, 왼손 오른손. 오, 됐네. 자, 왼손 왼손 오른손. 그렇지. Two. 근데 지금도 이제 스윙이 큰 거란 말이야 지금. 자, 오른손. 그렇지. 근데 지금 이게 뭐냐면 너무 느슨해.
이거 공이 안 가.
너무 느슨해. 자, 이거를 나는 15가 맞춰져 있는데 재키는 20을 쳐요.
와.
20을 치면 그 힘을 지금보다 플러스 할 거란 말이야. 그 훈련을 한 다음에 다시 15로 가는 거지. 20 치는 스윙 크기를 입력해. 머리에 몸에. 스윙은 똑같은데 머릿속만 20이다.
아, 힘이요.
지금 20이야. 20. 됐잖아. 이게 뭐냐면 내가 15라고 그냥 딱 박혀 있는 거야.
오,
얘는 15. 근데 짧아. 그러면 그냥 거리를 바꾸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 내려오는 힘. 내려 빠르게. 아, 그렇지.
어우, 이거다.
됐잖아. 이거 붙었잖아.
야.
이제 15야드의 거리를 이제 아는 거야.
<laughs>
지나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오른손을 더 많이 썼기 때문에 왼쪽으로 간 것 뿐이지 내가 목표 방향으로 보내려고. 자, 앞에를 체크. 그렇지. 손을 쭉 밀어. 됐잖아.
오, 쏘리.
오, 쏘리, 쏘리. 너무 똑바로 갔어.
조금 느려졌어요.
너무 똑바로 갔어. 그렇지. 이번에는 일부러 돌려야 되는 거야. 저기 lie가 훅 lie니까 가볍게 돌려.
아.
뭐 돌아가잖아. 오, 들어가.
야. <laughs>
오, 이거야. 견고하게. 꽉 잡는 거는 칩 샷이고 그러면은 어프로치가 약간 부드럽게. 자, 이게 잘 가도 일단 이게 닿다는 건 안쪽으로, 그러니까 팔로우가 직선이 아니라 뒤로 당겼다는 거야.
잘 갔는데?
안쪽으로 당긴 거지. 얘를 때렸다는 건 내가 스윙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지나간 거야. 앞쪽. 이거 안 닿잖아. 근데 저걸 닿다는 건 안쪽으로 끌고 간 거야. 그렇지. 그렇게 된 거지. 정가운데 돌고 있다고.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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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와, 좋아. 재키도 한번 보자고. 딱 치고 바로 봐봐. 그러면 공이 이 줄이 정가운데 있어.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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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이게 우회전으로 가.
내 헤드가 오른쪽으로 던지지만 원심력 때문에 이 앞으로 가리키는 거지. 근데 내가 이쪽으로 치려고 할 때는 자꾸 얘를 돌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는 게 똑바로가 돼.
30 이런 러프가 저는 제일 힘들어요. 여기가 딱 30이네요.
딱 여기가 30. 저 흰색에.
왜 이렇게 멀어 보이지?
코스는 이런 건 없지만 여기 숏게임장이다 보니까 이런 떡잔디? 잔디가 억세니까 물을 많이 뿌려서 바닥은 부드럽잖아. 여기에서 이제 30은 여기가 우리가 15였으면 내 기준은 30은 여기 나는.
와, 크다.
아, 여기서 20, 30. 여기서 코킹만 한 기준이야. 손은 든 게 아니라 20이었는데 헤드만 딱 올려서 딱 어깨. 얘가 내 어깨 선상에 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어깨,
와.
어깨, 보내기. 오, 홀크 맞았어. 내 몸 안에 틀에 있어요. 앞에, 앞인 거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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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거보다는 앞쪽, 앞쪽. 내 몸 앞에 있는 거지, 항상 스윙.
이런 느낌. 20까지 했으면 코킹이지, 들어서 뒤로 빼거나 바깥쪽으로 빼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 toe 부분이 위로 올라가. 빠지는 범위에서 코킹. 빠졌으면 꺾지 말고 헤드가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지는 거지. 빠지고 손도 요만큼 원을 그리면서 바로 코킹이 아니라, 자, 빠지고 코킹, 코킹 이런 느낌. 어깨 밀어. 그럼 봐요. 요거랑 요거랑 딱 이렇게 겹쳐졌잖아. 요렇게 얘하고 요거하고 범위가 딱 겹쳐져야 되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밀어넣어. 땡기잖아. 아까 클럽 던지는 거. 지금 일로 땡겼으니까 또 일로 던졌다고 클럽. 여기 벽이 있는 거야. 자, 백스윙 밀어. 그렇지. 이거 되잖아. 들고 내 몸 앞에서. 그렇지. 봐. 이 정도면 방향이 맞는 거야.
야오.
지금도 이 벽에 부딪혔으니까 조금 더 옆으로 밀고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아, 지금 이제 요렇게 있을 때 5m 더 쳐야 되는 거야. 32, 35가 되는 거야. 왜냐면 이 저항이 있단 말이야. 이 잔디의 저항이.
아, 이거 노하우가 뭐예요? 이거 안 닿는 게.
앞으로 뻗는 거지. 아까 클럽 던지는 거. 자, 재키가 클럽 던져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아이고.
놔. 공을 때렸으면 앞으로 날아가야 돼. 뒤로 날아가면 깎거나 돌린 거라고. 앞으로 던져. 이거 봐.
아, 심각하네.
이게 지금 해저드 또 빠진 거야. <laughs> 그렇지.
또 왼쪽이야.
<laughs> 끝까지 자꾸 돌고 있는 게 증명이 되는 거야.
아이고, 우리 주니어 프로님 나왔습니다.
<laughs> 막내 프로.
막내 프로님.
All Thailand 프로가 됐어.
저 계신지 몰랐어요.
어?
계신지 몰랐어요.
클럽, 저기 30인데 클럽을 던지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
클럽이 앞으로 안 던져줘요. 앞으로.
앞으로 가지?
여
거기서 치면서 여보세요? 이렇게 뒤로 가는 거 아니야?
그냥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엄청난 기술을 써서 돌렸어. 앞으로 던지면 재키는 너무 회전력이 너무 많아서 왼쪽으로 던져져.
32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빨리 앞으로 놔야 되는 것 같아요. 잡고 끌고 하니까 자꾸 이렇게 돌아가니까 드라이버처럼 빨리 놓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드라이버는 공이 이제 위에 있기 때문에 이런 각도로 치지만
페이드를 하도 쳐서. 그렇지.
네,
들어. 그렇지. 이봐요. 목표 방향으로 던져지는 거야. 우리 동윤이가 한 13살 때인가?
14.
14살에 처음에 어프로치 처음에 하라 그럴 때 3단봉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탁 하면 타다닥 펴지는 거.
예.
탁 하면 여기서 타다닥 펴져야 되니까 목표를 가리키는 거지. 헤드가 치고 나서 목표를 가리키는 거. 이걸 해도 되는 거지. 헤드가 목표로 갈 거예요. 자, 헤드가 아는 거야. 팔로우. 헤드 봐. 헤드 모양이 틀려. 그렇지. 쭉 내려서 임팩트, 팔로우, 헤드 모양. 됐다. 이거 봐.
야, 야.
이제 확실히 느껴. 아. <laughs> 여기다 놓고 치면 아마추어 분들이 꼭 달까봐 좀 떨어뜨려 놓으면 그러면 뒷땅이야 이건. 최대한 타이트하게 샷을 하면, 그지?
붙어있네요, 거의. 완전히.
네, 그 상태에서 제가 한번 한 50 쳐볼게요. 스윙. 공 있는 자리는 그대로 있는 거, divot가 앞에가 파지니까 클럽은 무조건 공에 최대한 붙여놔야 된다.
제대로
근데 벙커는 떨어뜨려야 돼.
벙커샷과 어떤 트러블샷을 제외한 모든 클럽, 드라이버
그렇지, 그렇지. 만약에 이런 잔디에 있다. 그럼 얘는 직접 치면 안 돼. 또 얘랑 얘랑 같이 치는 거지.
타게 붙이면 안 돼요.
이렇게 러프에서 공을 치려고 그러면 다 top ball 쳐갖고 다시 러프로 들어가니까 러프를 치는 그 힘과 공을 치는 힘을 같이 플러스해.
공이랑 클럽이 딱 붙은 상황은 언제예요?
페어웨이.
오늘 배운 거 다 포함되나요? 이 30야드 어프로치
그렇죠. 어프로치는 다 정확하게 컨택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밀어 넣는 거지.
담은 안 되죠, 원래?
만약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덜 걸리게 안 되지? 이거 안 닿잖아. 리딩 엣지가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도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 넣는 거지.
야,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보통 저도 한 요 정도에서 치거든요.
근데 이제 프로들은 거의 이렇게 넣는 거지.
와.
밑에는 떠 있으니까 클럽을 여기다 밀어 넣어도 여기가 닿는 거지. 근데 만약 여기다 놓으면 세워져서 맞을 확률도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야, 이건 진짜 디테일.
이렇게. 그지?
아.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치면 걸리잖아.
야, 이런 숨은 팁까지 주시는 우리
타이트하게 여기다 딱 넣어놓으면 얘는 그대로 공만 맞는 게 됩니다.
에브리바디 뜨끔뜨끔.
30, 40이 넘어가면 선수들도 그게 아주 정확하게 들어가야 붙으니까 숏퍼팅을 훈련을 한 다음에 하면 그 30이 자신감이 생기는 거지.
연습을 더 많이. 30을 몇 발 걸음을 붙이면 그래도 아마
잘하는 거 3m 안에 나요. 아마추어는 한 6야드 안에 2m 퍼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붙여놓으면 괜찮은 거. 지금처럼 스윙 크기가 정해져 있으면 리듬으로 하면은 붙는다. 커지면 정확성은 떨어지만 내가 휘두르는 힘은 불필요하게 안 써도 되니까 자기의 그 리듬이 되게 중요한 거지. 스핀을 더 걸을 거야 그러면은 조금 더 거리를 더 플러스해서 치면 속도가 빨라지니까 스핀량이 많아지는 거야. 어프로치보다는 굴리는 게 쉬운 거니까 굴릴 수 있으면 최대한 굴려라.
30, 50에서는 파세이브를 확답을 못 하겠네요.
그러니까 30은 내가 이제 팁을 주면 칩샷도 아까 반복 훈련한 것처럼 30도 빈스윙을 많이 시켜. 그 틀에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야.
그 스윙.
30이 스윙 하나, 둘, 셋 그래갖고 딱 치면 스윙 크기가 항상 정해져 있는 거지. 스피드도.
이 소리를 듣는 거야. 아, 요 contact이면 딱 치는 순간 본인은 안다. 아, 붙었어. 빈스윙을 하는 게 또 도움이 많이 돼요. TV에서도 PGA 선수들 보면 30이나 20 어프로치 할 때도 계속 보면서 하지, 한두 번 하다 하지 않는다. 마지막에 아, 요거 결정. 그린 스피드가 막 엄청 빠르면 이걸 못 세우니까 다 굴리자. 오른쪽 왼쪽 5대5지만 앞쪽에 팔로우해서 통제를 너무 하면 안 되니까 smooth하게 넘어가게 놔둬요. Smooth. Chip shot은 타, 타. 통제를 했지만 얘는 통제보다는 약간 놔주는.
지금 프로님 보니까 약간 놓으면서 올라가는데 저는 옆으로 돌려서 그런가?
왜냐면 지금은 그렇지, 그렇지. 옆으로 돌리는 거랑 여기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잖아. 타. 무조건 속도는 <clears throat> 빠르게. 그래야 스핀량이 많으니까.
프로님 오늘도 열혈 강의 아주 잘 들었습니다.
제대로 또 이제 필드 레슨 또 가야죠.
예, 제가 또 기회가 된다면 프로님한테 정말 배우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second shot이에요.
<laughs> 아니요.
칩 shot도 좋지만 올리는 게 최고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 short game을 어느 정도 정복을 하면 아이언샷에 과감함이 생겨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
재키.